안녕하세요. 지표를 설명하는 칠영순입니다. 지금 시간은 9월 22일 15시 38분이고 첫 번째 사진은 저희 방 최근 실제 급등코인 추천과 선물거래 포지션 공유 내용입니다. 9월 15일 목요일 선물거래는 18%로 마감하였습니다. 진입 후에도 관점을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회원님 1대1 카톡 내용입니다. 내용과 같이 1대1로 지속적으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현물 급등코인 커크체인 수익 내용입니다. 이번에 수익 보신 회원님 같은 경우 수익으로 집안의 냉장고도 바꾸시고 애기들이랑 소고기도 사먹었다고 하시네요. 너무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세 번째 사진은 9월 19일 마지막 포지션 공유로 롱 포지션을 공유했습니다. 어제 갑작스러운 비트코인 하락이 있었고 이는 반년에 두 번도 안 나오는 하락의 형태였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관점이라 생각하여 롱 포지션을 공유했습니다. 그 결과 아침에 수익률 110%로 포지션 종료를 하였네요. 이 회원님 같은 경우 비중을 지키지 않으시고 매매를 하셔서 큰 수익을 보셨지만 일반적으로 리스크 관리상 비중을 지키셔서 진입하시는 게 장기적 관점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선물 현물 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이 투자에 성공할 수 있게 근본 자체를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방처럼 유료 가입, 유료 전향 등 일체 없고 전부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고 영상 하단 링크로 연락 주시면 당일 신규 매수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도 전부 드리고 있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과 투자 관련 질문은 1대1 맞춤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이어서 스트라티스에 대하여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13시에 2차 저항선과 매물대 수급이 쌓인 빨간선 부분까지 뚫고 올라갔다 이내 저항을 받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 이후 볼벤의 중앙선에 저항을 받으며 점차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 최근에 극소량으로 늘었으며 이는 무의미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볼벤의 상하단 폭도 좁아들고 있으며 박스권 구간으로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평선 배열의 같은 경우 완벽한 역배열로 매도 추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매도세 하방으로 내려간다고 봐도 되겠지만 차트의 분석은 1차원적으로 이루어져서는 안됩니다. 스토캐스틱을 보시면 과매도 관점에서 매수세가 좋아 보이고 볼벤은 좁아지며 볼벤의 중앙선의 저항 부분도 뚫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럴 경우 매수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시고 익절 라인은 760원대 부근에서 익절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숏 관점이기에 짧게 짧게 단타로 매매하시고 스탑 로스 부분도 지지선 부근으로 다소 타이트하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실 때는 여러가지 근거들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실 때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감잡기 어려워하십니다. 문의 주시면 도대체 어떤 방향으로 공부해야 될지 방향성을 잡아드리고 있고, 개인별 1대1로 맞춤 상담해드리고 있고, 영상 하단 링크로 연락주시면 도움드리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이상 칠영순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